네, WE-Meet 프로젝트 결과를 발표할 1조 팀원 발표자 박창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팀의 주제는 Steer-by-Wire 조향 반력 제어를 통한 속도별 타겟 조향감 구현입니다. 저희 1팀은 이러한 주제로 약 15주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목차입니다. 발표 순서는 전반적인 프로젝트의 흐름을 보여주는 프로젝트 개요, 전체적인 일정과 제어기를 설명하는 프로젝트 수행 방법, 결과를 분석하는 프로젝트 수행 결과, 기대 효과와 저희 팀이 제안하는 활용 분야, 그리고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참고했던 참고 자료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첫 번째 순서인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저희의 프로젝트 주제는 Steer-by-Wire 사용 시 조향 반력 제어를 위한 속도별 타겟 조향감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MATLAB Simulink를 활용하여 각 제어기 부분을 설계하고 이러한 값들을 합산하여 REALS 환경에서 검증하여 데이터 값을 확인하고 HILS인 센서 휠을 사용하여 저희가 구현한 반력이 적합한지 적절하게 작용하는지를 검증하는 단계를 거쳤습니다. 프로젝트의 추진 배경으로는 자동차 산업이 발전하면서 Steer-by-Wire 기술은 내부 공간 확보를 위해 필수적으로 이용될 것이고, 기계적 연결이 없어진 상태에서 기존 EPS 조향감과 상이할 경우 이질감 발생 우려로 인해 EPS가 탑재된 차량과 유사한 반력을 제공할 필요성을 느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의 목표는 저속에서는 비교적 가벼운 조향 반력을 통해 조작 편의성을 확보하고 고속에서는 반력 토크를 증가시킴으로써 조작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저희의 제어기는 각 제어구마다 개인 값을 위치시키며 이를 토대로 사용자별 원하는 반력 제어가 용이하며 이러한 제어기를 통해 기존 EPS와 유사한 조향 반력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HILS 장비로 센서휠과 AutoBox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수행 방법입니다. 먼저 저희의 R&R입니다. 먼저 김경환 팀원은 팀장의 역할을 수행하며 메인 토크, 마찰 토크 로직을 설계하고 각자 설계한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통합하고 HILS 구동 시 변수를 튜닝하는 역할을 주로 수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복원 토크 로직을 설계하고 Simulink와 HILS 컨트롤러에서 데이터 값을 뽑아내고 센서 휠을 조작하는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강민성 팀원은 on-center damping 토크 로직을 설계하고 뽑아낸 데이터 값을 정리하며 종합하고 저와 함께 센서 휠을 구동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차별 프로젝트 일정표입니다. 초기 중간 발표 이전까지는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며 주제를 선정하였고, 이후 프로젝트 주제를 확립하며 제어기를 설계하고 MILS와 HILS 환경에서 지속적으로 튜닝을 진행하며 반력 토크 형성을 목표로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중간 발표 이전의 기간 동안에는 MATLAB Simulink, CarMaker study와 SBW와 관련된 관련 자료 조사를 중점적으로 진행하였고, 이후 10주차까지는 각자 세부 제어기를 설계하고 그 이후에 통합하고 MILS 환경에서 검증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후 11주차에 HILS 환경을 구축하고 HILS 구동에 대해서 이해하며 이후부터 MILS와 HILS 환경을 비교해가며 직접 세부 제어기별 개인 조정을 통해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변수를 튜닝하며 타겟 조향감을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14주차에는 발표 마무리 주간으로 결과 데이터 정리, 그리고 배너 작성, 발표 준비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작성한 조향반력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저희는 CarMaker에서 차량의 속도를 받아오고 sensor wheel에서 steering wheel 각도와 wheel rate를 받아와 조향 반력 토크를 계산합니다. 저희가 설계한 반력 토크에 대해 말씀드리면, 조향 중에 느끼는 주된 반력인 main torque, 노면의 마찰력을 반영한 friction 마찰 토크, on-center 구간에서의 overshoot 방지를 위한 damping 토크, 복원력 향상을 위한 return 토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토크들이 합산되어 actuator control 결과값이 산출되고 이 값이 sensor wheel의 액추에이터로 돌아가 조향 반력을 형성합니다. 다음으로는 제어기별 특징을 알아보기 위한 MILS 환경에서의 제어기별 weave test 결과입니다. 본 결과는 Simulink에서 sine wave 입력을 주었을 때 나타낸 결과입니다. 왼쪽부터 순서대로 main torque만 들어갔을 때, 이후 마찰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 damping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 return 토크까지 추가되었을 때의 결과입니다. 먼저 첫 번째 사진인 main torque만 구현이 되었을 때 T세타 그래프가 형성이 되고, 이후 마찰 토크까지 추가가 되었을 때 일반적으로 저희가 조향 토크에서 확인할 수 있는 히스테리시스가 구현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on-center damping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 히스테리시스 내부 범위인 토크 히스테리시스를 개선시킬 수 있었으며, 마지막으로 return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 T세타 gradient에 영향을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MILS 환경에서 각 제어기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검증하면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HILS 환경에서 구현한 제어기별 특징입니다. 각 영상은 제어기별 특징을 담은 영상입니다. 먼저 첫 번째 영상입니다. 이 첫 번째 영상은 main torque만 구현이 되었을 때, 이후 마찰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를 구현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main torque만 구현이 되었을 때는 관성으로 인해 oscillation이 많이 발생하여 수렴하는 데 있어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고 이를 상쇄하기 위해 마찰 토크를 추가하였습니다. 하지만 마찰 토크로 인해 복원성이 감소하게 됩니다. 초기에 main torque만 추가했을 때 반력 제어가 관성으로 인해 oscillation이 많이 발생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마찰 토크가 추가되었을 때 oscillation은 감소하지만 이 복원성 저하 문제가 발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이러한 복원성을 보완하기 위해 앞선 토크에 더해 return torque와 on-center damping torque를 추가한 영상입니다. 복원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return torque를 더하였지만 on-center 구간에서 overshoot이 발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 damping torque를 추가한 영상입니다. 초기에는 return torque만 추가한 영상으로 이렇게 overshoot이 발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on-center damping torque를 추가하여 on-center 구간에서 overshoot이 발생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HILS 환경에서 각 제어기가 하는 역할을 체감하면서 튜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이를 기반으로 속도별 weave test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 사진은 속도별 weave test 결과입니다. 저희는 저희가 설계한 제어기를 바탕으로 기존 논문 reference를 비교하여 목표 반력 그리고 개형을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논문은 Development and Implementation of Torque Feedback for Steer-by-Wire System입니다. 자료에 보이는 사진에서 왼쪽은 기존 논문에서 발췌한 reference 자료이고 오른쪽 자료는 저희가 논문을 참고하여 타겟으로 설정했을 때 MILS 환경에서 구현한 결과입니다. 논문에서는 반력 토크의 값과 개형을 타겟으로 설정을 하였고 개형과 저희가 산출해낸 값이 유사한 결과를 띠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방식으로 Simulink, MILS, 그리고 HILS 검증을 토대로 프로젝트를 수행해 나갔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프로젝트 수행 결과입니다. 시스템 아키텍처 부에서 간략히 말씀드렸지만 저희 팀은 MATLAB Simulink 제어기는 다 저희 팀의 MATLAB Simulink 제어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CarMaker와 센서 휠에서 차량 속도, steering wheel angle, wheel rate를 인풋으로 받아와 main friction, 그리고 damping, return torque를 구현하는 subsystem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합산하여 전체 reaction torque를 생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subsystem을 종합하고 저희 팀이 목표하는 T세타 그래프를 구현하기 위해 MILS 환경에서 검증하였습니다.
각각의 서브 시스템의 출력 결과를 비교하고 gain값 조정, 그리고 그래프 개형을 조절하며 속도별 조향 반력을 도출하고 weave test, J-turn과 같은 상황 속에서 조향 반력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구현해낸 조향 반력이 적합하게 작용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HILS를 활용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조향 반력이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확인하고 각 제어기별 특징들을 체감하였고, 운전자가 주행에서 느끼는 이질감을 줄이기 위해 세부적으로 gain값을 조정해 나가며 튜닝을 진행하였고, 이를 토대로 타겟 조향감을 구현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수행 결과입니다. 저희는 30km/h부터 100km/h까지 총 5개의 구간을 설정하여 히스테리시스를 도출했습니다. 그림은 MILS에서의 결과 그리고 HILS에서 결과를 중첩하여 나타낸 그림이고, 이를 통해 유사성을 판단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파란색 개형은 HILS에서 구현했을 때의 결과이고, 빨간색 개형은 MILS 환경에서 구현해냈을 때의 결과값입니다. 이때의 토크 최대치는 기존 논문 reference를 참고하여 산출했습니다. 저속에서 고속으로 갈수록 steering wheel gradient와 토크 히스테리시스를 확보하여 주행 안정성을 높이고, 또한 저속에 비해 고속의 반력을 높임으로써 저속에서는 조작 편의성을 향상시키고 고속에서는 조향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Return to test 영상입니다. 저희는 HILS 환경에서 30km 그리고 80km/h에서의 return to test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조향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80km일 때의 return 영상입니다. 말씀드렸듯이 고속에서는 조향 반력의 증가로 원점 복귀가 저속에서보다 빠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 Overshoot을 방지함과 동시에 고속에서의 직진 안정성, 주행 안정성을 확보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기대 효과와 활용 분야입니다. 저희 1조의 제어기는 EPS와 유사한 조향 반력 제공이 가능합니다. Reference와 비교하여 MILS 환경에서 검증을 하였고, 실제 조향 반력을 HILS 환경에서 구현함으로써 EPS와 유사한 조향 반력 생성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토대로 차속별 거동에 따라 기존 EPS 사용자들이 이질감이 덜 수 있도록 효과적인 반력 제공 형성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각 제어기에 달린 gain 등을 조절함으로써 조향 반력 세팅 조정의 용이성을 가짐으로써 사용자별 니즈를 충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LCAS와 ADAS의 기능과의 연계를 통해 비동기 SBW 차량 자율주행 3단계에서 제어권 전환 시 현재 Autohandle과 비슷한 기능을 제공하여 제어권 전환을 보조함으로써 제어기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X-by-Wire 기술은 미래 자동차의 핵심이라고 생각이 되며 그 중에서도 조향 반력과 안전성 확보를 위해 SBW 기술은 현대모비스나 완도와 같은 뛰어난 기업에서도 많은 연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기술입니다. SBW 기술을 활용한다면 내부 공간 확보와 더불어 현재의 형상과 다른 foldable steering wheel과 같은 형상을 구현해내며 차량 내부 디자인적 요소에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참고한 논문 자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정말 짤막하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팀원 모두가 Simulink와 더불어 CarMaker, HILS에 대해서 전혀 무지한 상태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고 개인 시간을 많이 활용하면서 tool들과 SBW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도 저희는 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clears throat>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서 그래도 이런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도움을 주신 교수님과 박사과정님에게 감사 인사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